어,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이 년에 임인년에 이 이제 지갑을 어떤 게 좋을까? 일반 사람들이 좋아하는 색깔을 많이 하기는 하는데 각 띠에 맞는 그런 색깔들이 있긴 있어요. 안녕하세요. 대원사 맷돌할매입니다.
어, 이천이십이 년에 추천 지갑 색깔과 나의 지갑을 좀 점검을 하자.
음. 네네.
뭐 이런 취지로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.
음, 음. 그래요. 누구나 신년이 되고 새해가 되면은 이제 뭔가 계획을 많이 많이 하잖아요. 그죠? 어, 올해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.
음,
또 올해는 내가 무엇을 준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하는 이제 그런 계획들을 많이 하죠.
네.
근데 올해 이천이십이 년에는 컬러가 어떤 게 유행인지 아세요?
어떤 컬러가 유행이에요?
내가 듣기로는 연보라색이 유행이라 그럽니다.
음, 연보라색.
네, 나는 청보라를 좋아하는데 청보라는 언제 유행할지 모르겠어요.
음,
어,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이 년에 임인년에 이 이제 지갑을 어떤 게 좋을까? 일반 사람들이 좋아하는 색깔을 많이 하기는 하는데 각 띠에 맞는 그런 색깔들이 있긴 있어요. 대원사 맷돌할매 영상에서도 보신 분들이 또 좋아라 하는 분도 많이 있고 그러신데, 자, 이 지갑을 주로 이제 뭐 선물을 받거나 어떤 기념일에 이렇게 받아서 이제 소지하고 그러시잖아요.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지갑이 좋고 선물 받아서 소중하고 다 좋은데 그 지갑을 가져가지고 이상하게 돈이 막 술술 새는 지갑이 있어.
음,
또 그 지갑을 가졌는데 이상하게 안 좋은 일이 또 생겨. 그러면은 얼마나 식상해요. 그죠?
그쵸.
음, 그런 이제 손재와 실물수가 생기는 것이거든. 그래서 자, 지갑은 이천이십이 년에 자, 어떤 것이 나의 금전운을 상승시키고 이런 손재도 안 당하고 실물수도 안 당하고 이럴까 본다면 이 금전운을 끌어주는 지갑, 또 나한테 복을 주는 지갑, 어떤 그런 칼라가 이제 유행하는 색깔이 연보라색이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연보라색도 이제 자기가 지니면 괜찮지만 이천이십이 년에는 좀 강한 색깔들이 좋습니다. 강하고 확실한 색이 본인한테 재수가 있는 것이거든요.
음, 네.
그래서 빨강색, 노랑색, 파랑색, 또 유행 색깔로는 연보라색 다 괜찮을 것 같아요.
음, 교체 한, 한 번쯤 교체해보는 것도 운에 영향이 많이 있겠네요.
음. 그렇죠. 운이 침체되고 그랬을 때는 또 확 이렇게 운을 바꾸려고 한 번씩 교체해보고 산뜻하게 하면 재수가 와요.
음, 음, 음.
네.
그러면 이 지갑에 어떤 좋은 유효기간 같은 것도 있을까요?
지갑은 특별하게 유효기간은 없다고는 하지만 주로 어떤 이제 내가 지갑을 잘 지니고 있는데도 누가 선물을 줘. 예뻐. 그럼 또 바꾸게 되거든요. 또 거기다가 지갑 줄 때는 돈도 껴주잖아.
음, 음, 네.
그냥 안 주잖아. 그지? 어, 우리 그 통상 예로 하거든. 그래서 그 자기의 행운의 색깔.
자, 예를 들어서 김 이사님 같은 경우에 자, 내가 황금색이 좋아. 좋아하는 색깔을 하는 거죠. 음. 응. 그래서 이제 지갑을 하나 가지고 그냥 떨어질 때까지 쓰지 말고 이렇게 이제 새해가 밝았을 때 또는 이제 자기 기운이 침체됐을 때 그럴 때 지갑을 바꿈으로써 새로운 복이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지갑의 유효기간은 딱히 없다. 그렇죠. 네, 지금까지 지갑의 컬러에 대해서 얘기했고요. 이천이십이 년에 지갑하면 돈, 돈 하면 돈 지갑. 그래서 돈 많이 버시고 돈 많이 지니셔서 부자 되고 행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